이제 이 새해를 또 맞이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미래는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사실은 정말 모르는 세계입니다. 불확실한 세계입니다. 제가 계속 그 뉴스를 검색해 보면은 에프알비라는 게 있다고. 에프알비, Fast Radio Burst라고 해서 빠른 광선의 폭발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저 멀리 뭐 십억 광년, 십오억 광년 떨어진 곳에서 어떤 별들이 막 폭발하면서 어떤 전파를 보내오면은 그게 지구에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외계 생명체가 있는가 이런 것을 조사하는 사람들이 그걸 이렇게 계속 잡고 전파 망원경을 잡는 겁니다. 근데 캐나다의 어느 그 연구소에 다른 것은 딱 일회성으로 끝납니다. 순간적으로 끝나기 때문에 천분의 일 초. 그래서 잡기가 어려워요. 그냥 흔적만 남아있는 건데 주기적으로 똑같은 시간에 약 십오 광년에서 전파가 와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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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단 일회적으로 하는 것은 뭐 별이 폭발했다든가 그렇게 간단히 해석할 수 있겠지만은 정기적인 그런 룰을, 일정한 룰을 가지고 보내는 것은 야, 생명체가 있어서 보내는 거 아닌가. 그리고 과학자들이 연구하면서 이게 뭐냐, 딱 하나, 열세 개 중에 하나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나도 궁금해. 야, 뭐 그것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과연 미래는 어떻게 다가오느냐. 음. 여러분 이제 이런 말을 해요. 미래를 준비하는 과학자들, 학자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지식의 발전이 십삼 개월마다 더블로 새로운 지식과 기술이 열세 달, 십삼 개월마다 배가 된답니다. 그래서 유명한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이제 아예 발, 발달놨는데 너무 그걸 채우다 보니까 다 채울 수가 없고, 어, 물론 안 팔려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 이번에 대통령이 수소차를 우리 이제 정책 과제로서 장차 차세 미래 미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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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떤 정책 그런 과제로 선정해서 막 소, 소개하고 있어요. 뭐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아, 뭐 전기차하고 경쟁이 계속되겠지만은 투트랙으로 가야 되겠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근데 수소차도 나쁘지 않잖아요. 어, 또 뭐야 환경에 우리 공기 깨끗하게 하는 데 좋고. 그래서 조금 우리가 가격이 비싸더라도 정말 우리가 그것이 고용을 늘리고 또 공기를 깨끗하게 한다면은 정부에서 조금 세제 혜택을 주고 해서 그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요. 또 우리가 그걸 현재 앞서고 있기 때문에 기술이. 자, 그것도 미래를 준비하는 겁니다. 또 오늘 뉴스 보니까 한국 배터리가, 배터리가 산업이 아주 세계 지금 거의 넘버원인가 봐요. 거의 반도체가 일 년에 백사십 조를 수출하는데 거의 이제 약 앞으로 백이십 조 수출한답니다. <laughs> 어우, 내가 그거 깜짝 놀랐어요.
아, 한국 경제가 그렇게 어렵지만 않고 또 좋은 희망적인 것도 있구나. 조선도 나아지고 이 미래에 대한 얘기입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저 거대한 중국이 우리 지금 한국을 잡으려고 반도체 뭐 다 지금 말이야 이를 갈고 있어요. 아, 사드는 겉으로 난 어떤 것이고요. 실제는 우리 한국 경제를 잡아보겠다는 어떤 눌러서 잡겠다는 그런 자기들의 음모입니다. 보관이죠. 전략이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 <laughs> 일본, 중국 거대한 또 앞서 있는 그런 나라가 딱 포진해 있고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지금도 남북한이 싸우고 살아야 되냐? 아, 이 슬픈 일입니다. 지금 어떤 시대인데 남북한이 우리 민족이 서로 싸워야 돼. 다행히 김정은이가 지금 정신을 조금 차려가지고 분명히 방향은 정했어요. 우리의 미래에는 남북 간의 활발한 교역, 자유왕래 들어있어. 통일 안 돼도 괜찮아. 자유왕래만 하면 그건 준통일입니다. 더 활발하겠어 우리가. 그죠? 예, 그래서 좀 밝은 면이 있어. 아, 자, 어쨌든 세계 경제나 모든 면에서 다가올 미래는 어떤 면인가? 아, 이제 또 인공지능이 또 우리를 우울하게 만듭니다. 인공지능이 우리 도움을 주는 것도 있겠지만은 인간의 일자리를 많이 뺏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럼 뭘로 먹고 살아 우리가? 음, 우리 뭘로 먹고 삽니까? 인간들은. 근데 문제는 인간, 인공지능이 스스로 자기가 자기가 개발합니다. 어, 인공지능이 그런 게 요즘이에요. 어, 옛날 그 뭐, 뭐 그런 로봇하고 다릅니다. 스스로 자기가 뭘 개발해서 만들어내요, 이제는요. 바둑 기술을 안 가르쳐도 지가 알아서 바둑 기술을 배워가지고 <laughs> 불과 몇 달 만에 다 이겨먹는 시대예요. 그러면 인간이 우리, 아니, 로봇가 우리를 공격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일본에서는 이렇게 하던 로봇을 만들 때 절대 손가락을 만들면 안 된다. 손가락 없는 로봇을 만들어야 된대. 뭐 그건 이유는 모르겠어요. 인간을 공격하지 못하니까. 아니면 인간은 절대 공격하지 말라는 어떤 뭘 집어넣든 어, 명령을. 아, 우리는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게 저는 그래도 이제 뭐 삼분의 이는 살았으니까 삼분의 일만 살면 괜찮은데 우리 아들 세대는 심각한 문제예요. 어, 자녀를 낳아도 우리 자녀가 과연 안전하게 먹고 살 것인가? 불안한 시대입니다. 어. 아, 우리 아들도 이제 이십 대니까 쟤들도 지금 앞으로 살 날이 뭐 육십 년, 어? 백 년까지 사는 시대니까 이제 팔십 년을 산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이걸 염려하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본문에 당대의인이라고 불렀던 노아라는 하나님의 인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와 세상 사람들이 차이점이 있어요. 그것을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만 뭐라고? 세상 사람들은 먹고 사는 장가하고 장사하고 하는 그 문제에 관심을 많이 두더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자, 아까 말한 미래에 다가올 것, 먹고 사는 거 다 관심을 두어. 이게 세상 사는 사람들은 거기에 관심을 많이 두더라는 거예요. 근데 노아는 오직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말씀에 관심을 두더라는 거예요. 야, 누구의 선택이 옳냐 이거예요.
아까 내가 미리 장황하게 설교, 설명을 했습니다만 미래에 올 것들 불안하죠. 그래서 거기에 관심을 많이 둡니다. 과연 나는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어, 집값은 팍팍 떨어지고 있고 세계 또 부동산이 추락하고 있는데 에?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전에 말씀드렸죠. 저 신도시 건설하는 게 제가 우리에게 큰 문제로 다가올 수도 있다고. 세금으로 얼마나 잡을 수 있는 것 같다가 신도시를 지어버리면요, 그만큼 수도권 인구가 빠져나가면 수도권은 공실화가 되어서요, 굉장한 그게, 이것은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해도 안 됩니다. 자식을 낳아서 막 채우라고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어, 이 문제는요, 정부도 아무도 해결할 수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굉장한 폭탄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일 전세나 부동산이 한 일, 이십, 십 년, 이십 년 죽어버리면은요, 아, 그때는 이제 걷잡을 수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나는 신도시를 만드는 것도 별로 찬성하지 않습니다. 내가 볼때 분명히 잡을, 세금으로 잡을 수 있어. 근데 너무나 그 앞서가서 지어놓고 나중에 거기도 비우고 여기도 비워보세요. 그걸 누가 감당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걸 걱정이 돼. 아, 이런 건 좋아. 막 이런, 이런 건 저는 걱정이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신앙인은 세상이 바쁘고 먹고 살기 바쁘고 사람들은 관심이 오직 거기 있다 할지라도 우리 시선은 적어도 삶의 반절은 어디에? 하나님께 시선을 둬야 돼.
아멘.
거기서는 그것대로 go, let it go 흘러가게 만들고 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돼.
아멘.
자, 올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을 강력하게 이 땅에 하나님 종들에게, 교회들에게 부어주는 새해가 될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아멘.
작년에는 첫 주에 민족의 구군 열린 해라고 내가 예언했죠. 근데 어쨌든 자세한 건 나는 예언하기 싫습니다. 부담돼서 싫어요. 이제 너무 부담이 되고 예언 이룰까 말 것인가 신경 써서 누가 묻더라고. 아니, 나 아니, 그거 예언 하기 싫다고. 내가 전에 몇 년간 카페 그 인터넷에 하는 일을 일어나기 올려놓고 그거 얼마나 검색을 했는지, 이게 일어날 것인가 말 것인가, 어? 얼마나 너무 신경 쓰여서 도대체 예언을 못 하겠더라고. 예언해놓고 책임도 없는 예언, 뭐 틀려도 그만 그런 예언 난 하기는 싫고 이루어져야 되는데, 옛날에 신종 불러오기 전에 새로운 질병이 지구촌을 강타할 것이라 예언했죠. 뭐 괴질이 될 것이라고 해서 구제역으로 쓸어본 적이 있죠. 뭐 그때 천안 사건에 그때 연평도 북한이 괴변을 일으키라고 예언했죠. 다 이루어졌죠. 근데 이루어졌으니 망정이지 안 이루어졌으면 어떻게 돼? 나중에 연평도 끝난 다음에 이제 연평도 서해안에서는, 서해안에서는 더 이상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휴전선에서 문제를 일으킬 거라 한 다음에 총 쏘고 그랬죠. 용인 암살할 거라고 예언했고 독살로 죽였죠. 그제? 북한 뭐 탈북 뭐 관계 무슨 하여튼 다 이루어졌을 때 망정인데. 근데 이제는 너무 힘들어. 아예 묻고 싶지가 않아 이게. 음, 그래서 요즘은 그렇습니다. 예언자의 한계예요. 너무 신경 쓰이고요. 틀리면 틀린 대로 탄핵죄가 일어나기 삼 년 전에 일어나고 그 어디 얼마나 욕 얻어먹었습니까? 당은 일어났기 때문에 그 망정이지. 이제 더 이상 막 그 듣고 예언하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그래도 장차 다가올 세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인류에 정말 종말이 있단 말인가? 우리는 종말을 대비해야 돼.
이것은 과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것입니다. 이 지구의 종말은 과학적으로 분명히 증명된 그건 수십억 년 후에 반드시 이 태양계 전체가 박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구는 백 퍼센트 이것은 나중에 사라집니다. 어. 근데 그것이 이제 엄청난 후회일이라 그 뜻이죠. 내가 분명히 전에 예언한 거 기억납니까? 지구의 종말은 저 혜성과의 충돌이 있을 거라고 예언한 적이 있죠. 어. 기억나십니까? 근데 그것도 언제 날지 모르죠. 근데 갑자기 지구 주위에 별들이 확 지나가. <laughs> 조그마한 별똥이 지나가. 어, 지나간 다음에 과학자들이 알았다는 것도 있어요. 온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일 킬로미터 둘레에 일 킬로미터짜리, 킬로미터짜리 하나 떨어지면은요, 지구가 아마 삼분의 일은 박살날 거라 아마. 음. 근데 그거 막을 수 있을까? 말 정말 둘레가 한 뭐, 어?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혹은 달만한 별이 떨어지면 <laughs> 지구가 어떻게 살아남아? 내가 볼 때는요, 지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지구 안의 문제, 기후 문제는 인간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 그러나 그 지구 밖에서 날라온 어떤 것은요, 이것은 참 해결하기 어려워요, 진짜. 어. 그래서 인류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분명히 지구는 이것은 사라지는 건 맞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것을 위해서 화성에서 과연 살만한, 음? 살 수 있을 것인가? 그걸 또 가서 연구하고 조사하고, 또 중국에서 달의 뒷면을 또 가봤다 그러죠. 인간은 우주 밖에 관심을 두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상 일도 분명히 오십 퍼센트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아멘. 아, 그러나 오십 퍼센트는 우리는 뭐라고요? 이 우주를 돌리고 있는 창조자 하나님께 관심을 둬야 됩니다.
아멘.
바로 노아의 믿음은 바로 그거였어요. 사람들이 바쁘고 먹고 살기 바쁘고 장가가기 바쁘고 장사하기 바쁘고 다 관심을 이리 두고 이것이 전부로 생각합니다. 여기 희망 있고 소망이 있고 내가 이렇게 해야 먹고 살고 인정받고 장가가고 어? 맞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불과 백이십 년 후, 백 년 후 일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아무리 뭐 인간이 아까 말한 지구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지구가 안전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밖의 일에 대해서는 인간이 어떻게 하기 힘들 거라 그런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창조자 하나님 계시고 그분의 스케줄, 그분의 계획 안에서 그분의 섭리 가운데서 이 모든 것이 돌아간다는 걸 아셔야 돼.
아멘.
우리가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든 인류가 지구가 종말을 맞이하든 하나님의 그건 다 섭리 가운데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이고요. 이런 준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개입에 대해서 하나님의 우리는 메시지를 받고 예언의 말씀 듣고 우리는 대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 안에서의 신앙적인 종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또 거기에 물론 평화도 있고 행복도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땅의 모든 백성이 행복하게 살기로 합니다. 이사야 십일 장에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안에는 사자와 어린 양이 뛰어놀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 그런 시대를, 그런 세대를, 그런 나라를 하나님은 분명히 바라고 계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란 위대한 개념으로 성경 안에 곳곳에 하나님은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걸 이루는 분이 누구라고요? 메시아고 그 예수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을 쫓아가는, 그분을 추앙하는, 그분을 순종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기 원하는 제자들에 의해서 그런 나라가 건설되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종말이 오든 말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안테나가, 영적인 안테나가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돼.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쫓아가려고 노력하고 미래를 대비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바로 노아의 믿음의 특징이라 그런 얘기. 세상 사람들은 세상 관심에 전 백 퍼센트 신경을 쏟았고, 그러나 노아는 적어도 오십 퍼센트 먹고 사는 것 위해서 살았겠죠. 동물도 키우고 했겠지만은 오십 퍼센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올 한 해가 여러분 그렇게 사셔야 돼. 우리는 한 발은 세상을 밟아야 됩니다. 왜? 세상을 외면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장사해야 돼. 어? 먹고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의 반절은 항상 신앙적인, 영적인 위의 것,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 여기에 초점을 두고 사셔야 그 사람은 백 년, 이백 년을 대비하는 사람, 자기 자신의 종말을 대비하고 지구의 종말을 대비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해서 이 노아가 결국은 백이십 년 후에 증명해서 봐라! 하나님 말씀대로 땅 위에 홍수가 오지 않느냐. 드디어 비가 옵니다. 사십 절을 비가 와서 모든 것들이 잠겼을 때 그때 오직 살아남은 사람은 노아와 바로 가족 여덟 명밖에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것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장가가기 바빴고 장사하기 바쁘고 다 하기 바쁘더라는 거예요. 귀를 안 기울이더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안 기울이다는 거예요. 그러나 노아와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노아는 물론이고 그 가족들은 노아의 순종해서 힘들게 그 세상에서 번 돈을 가지고 뚝딱뚝딱 배를 짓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십 퍼센트는 항상 세상, 오십 퍼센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아멘.
그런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아까 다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뭔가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준비하지 않은 자는 미래가 없다. 음. 자, 요즘 뭐 대차 계속 공부하고 새로운 걸 발견합니다. 어, 지난주도 뭐 새로 또 발견해서 또 뭘 또 준비해서 뭐 또 시도하는 거예요. 뭔가 뭔가 새롭게 개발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아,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저번에 우리 목사님하고, 야, 우리 목사들은 맨날 새로운 설교를 준비해야 되니까 이거 보통 일이 아니다.
맨날 새로운 설교를 준비해야 돼. 자, 그런데 그래도 우리는 바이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항상 베이스로 해서 말씀을 뭔가를 준비하니까 아, 그래도 참 괜찮지. 할렐루야. 어, 그래서 어떤 분은 설교를 잘하는 분은 그래요. 아, 저는 뭐 설교 걱정 없습니다. 어, 제 나름대로 뭐 틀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딱 맞추면은 뭐 설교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 그 말씀이 동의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그분 설교도 들어봐야 돼. <laughs> 그래, 안 그래요? 본인은 잘한다고 하지만은 과연 그분이 설교를 잘하는가 들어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뭐 장담할 건 아니에요. 저는 지금도 설교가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저는 하나님께 물론 받아서 설교를 많이 했죠, 그동안. 지금은 요즘 들어서는 제가 이제 받아서 하는 걸 하지 않고 제 나름대로 해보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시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다시 해볼까 하고 좀 기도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 하나님 말 마음 상하셨는지 <laughs> 내가 물었더니 요즘 답이 잘 안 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옛날에 좀 모세 초등학교 다닐 때 축구팀을 만들어서 토요일마다 설교 준비를 하고 <laughs> 나는 이미 본문을 받고 주제를 받았기 때문에 토요일마다 밤에 가서 축구 가르치고 기억나죠? 정말 쉬, 쉬웠거든요. 그러면서 그 설교가 상당히 영적인 포인트가 너무 은혜가 좋고 준비하는 저도 아, 참 희한하다, 새롭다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러길 제가 벌써 거의 한 이십 년을 했었잖아요. 이십 년에 한 칠십 퍼센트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설교가 또 뭐 쉬워져가지고 아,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 막 했는데 넌 또 안 구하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응답을 안 주셔. 어, 저는 그 쫙 본문을 주시고 주제를 대지까지 막 딱딱 주셔가지고 제 세미나 때 하나님 음성된 세미나 때 훈련을 시키잖아요, 목회자들을. 그러니까 한, 한 삼십 명 오면 한두 명 가능하더라고요. 어, 나머지는 안 되고. 그때가 있을, 그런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실화 아닙니까? 어, 그때는 훈련을 직접 시켰으니까 이렇게. 근데 야, 그게 안 되니까요. 요즘은 제가 마음이 좀 불안해지더라고. 아, 하나님의 음성을 안 주실까? 내가 안 구했기 때문이겠지, 그죠? 어, 교만해져가지고 다시 구해야 되겠다. 다시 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는요, 뭔가 다시 영적으로 준비하는 한 해를 만들려고 합니다. 뭔가 다시 구해야 돼. 아멘?
아멘.
네, 이것이 장차 다가올 세대 앞으로의 내 해야 될 일이고 먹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준비하셔야 돼. 저는 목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보다 하나님과의 친밀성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돼. 내가 그분께 구할 때 그분이 답을 주셔야 돼. 거기서 치유도 있고 예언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 중에 당연히 신앙으로 살아야겠지만은 하여튼 뭔가를 준비해야 돼. 그러려면은 뭔가를 빨리 찾아야 돼. 이건 지혜입니다. 내가 내 정열을, 열정을 어디에 투여할 것인가를 빨리 찾아야 돼. 그게 직업적인 분야든지 어떤 분야든지 빨리 찾아서 거기에 달려가야 됩니다.
저는 다른 거 없어요. 복음을 전하고 예언하고, 예언자니까 그 다음에 또 부흥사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고 특히 치유하고 성경이 주님께서 하신 그대로 하면 돼요. 그것만 탁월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어. 내가 뭐 노래를 잘한다고 나에게 도움이 됩니까? 물론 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내가 찬양도 다 성악 공부 됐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게 뭐 큰 도움이 됩니까? 내가 노래 잘한다고 사람이 몰려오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뭘 찾을 것인가를 찾아야 돼요. 나는 다른 거 없어요. 말씀 잘 전하고 예언하고 정확한 예언하고 그 다음에 병자를 치유하고 가서 부흥회를 잘 이끌고 예언자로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뭡니까? 평신도들은 뭘 구해야 되겠어요? 빨리 찾아야 돼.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를 달라고 해야 돼. 자, 이 노아가 우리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천만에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미래를 대비한다는 것은 지혜의 차원이에요. 거기 플러스 믿음이 함께 가야 돼. 아멘? 여러분, 계산을 빨리 한다고 하면 지혜 좋은 사람 아니에요. 바로 미래를 준비하고 뭘 내가 구해야 될 것인가를 빨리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꾀가 많은 사람은요, 눈앞의 것은 참 관심이 많고 거기에 문제를 해결하고 멀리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어. 우리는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돼요. 인간관계도 그렇고 사업도 마찬가지. 아까 말씀드린 수소와 전기자동차 둘 중에 뭐가 다 앞으로 시장을 제패할 것인가. 음. 수소 자동차는 그 수소값이 비싸니까 문제고, 전기자동차는 충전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오래, 멀리 못 가니까 문제예요. 여기서 누가 자기 약점을, 단점을 빨리 보완하는가 승자가 됩니다. 어. 자동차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놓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두가 다 투자할 수밖에, 연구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정부에서는 우리나라가 수소가 앞서 있기 때문에 수소 쪽을 지원하겠다 그런 얘기인데 나쁘다고 말할 수 없어요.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많이 댓글에 봤습니다만은 그거 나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할, 해야지. 진작 해야지. 어, 전기자동차 진작 정부에서 지원해서 앞서 나가야지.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이요? 늦은 거 늦은 거 지금이요. 어, 인자 산다는 늦은 거예요. 자, 그래서 뭔가 준비하는 자, 준비하는 자에게 미래가 있다. 그 준비할 때는 뭔가를 찾아야 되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아멘? 그건 지혜의 차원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 요구하십니다. 지혜도 요구하시고 그 다음에 믿음도 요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아까 준비하던 오십 퍼센트 중에 그 신앙은 뭘까요? 오늘 두 가지 딱 정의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라 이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라 이거예요. 여러분, 항상 이 세상 사람들은 두 가지로 나눈다고 그러죠? 바로 무신론자와 유신론자. 하나님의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자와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자 두 종류로 나눈다고 그랬어요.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 존재를 인정하는 자입니다.
물론 거기에는 뭐 회교도도 있고 다 있겠죠. 일단 우리는요, 우리가 아까 유신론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돼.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 자, 소설가나 철학자들 있죠. 이런 사람들요, 무신론적인 입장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그 문학과 주장을 보면은요, 퇴폐적인 게 많습니다. 쾌락적인 게 많습니다. 유신론적인 사람들은요, 어쨌든 사회에 기여하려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 철학자가 많아요. 아, 물론 과학자의 세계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조금 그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과학자들은요. 어쨌든 새로운 걸 발견하는 데 관심을 두기 때문에 과학자는 좀 다른 것 같고, 그러나 소설가나 철학자나 이런 사람들은요, 딱 확연히 구분됩니다. 무신론적 철학자, 무신론적 문인들은요, 쾌락적인 것, 우리의 말, 뭐야? 말초, 뭡니까? 그 세포를 자극하는 것, 뭐 이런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유신론적인 신의 존재를 인정한 사람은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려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무단히 노력을 합니다. 어, 거기는 강력한 윤리를 요구하고 종말을 강조하면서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윤리와 도덕을, 의무를 강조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나는 바로 아까 유신론적인 신을 인정하고 그를 쫓아갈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신의 존재를 부정할 것이다. 공산주의나 저런 쪽에 갈 것이다. 빨리 정하셔야 돼요. 이것이 나라의 국운을 결정하고요, 내 개인의 운명도 결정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셔야 돼요.
아멘.
야, 그럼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내가 믿을 것인가? 여러분, 과학적으로 신의 존재를 어떻게 인정할 것인가? 아까 나는 그 에프알비라고 해서 일정 룰을 가지고 전파를 보내오는 그것이 저 천국에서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하면 참 기분 좋겠는데 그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어? 여러분, 신의 존재를 나는 그렇습니다. 나는 이미 체험했습니다. 그렇죠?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수도 없이 들었고 이십 년 동안 예언사역을 수십 많은 사람에게 예언사역했습니다. 제가 부정할 수 없는 거예요. 저 같은 체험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여러분, 남의 체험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아멘.
남의 체험을 받아들여야 돼요. 이 바이블은 어떤 사람들은 저는 이스라엘 종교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써 그분의 계시를 받고 또 기도해서 병이 낫고 많은 영적인 체험을 한 그것이 지금 예수님 전부터 예수님 이후까지 전에는 유대인의 세계고 남은 이천 년은 바로 기독교 크리스찬의 바로 체험들인데 그것이 지금까지도 계속 연결되어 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우리는 진리라고 믿고 있고 내가 볼 때도 가장 뛰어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이 가르침과 그들이 체험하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남 얘기를 들을 줄 알아야 돼.
아, 아멘.
받아들여야 돼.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이 땅에 조선시대 말기에 들어왔잖아요. 들어와서 처음에는 얼마나 거부했으면 저항했습니까?
어? 저 서양인의 종교, 응? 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왜 이 사회에 적어도 약 이십 퍼센트가 지금 크리스찬이 되었을까요? 그럼 기독교 가지고는 첫째 영적인 파워, 그 다음에 진리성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능력과 진리성이 이 땅을 차지하고 있던 불교와 샤머니즘을 몰아내고 또 유교를 몰아내고 거기에 이십 퍼센트 지금 복음이 전파된 것이죠. 그때 그 부흥사를 통해서 김익도 목사님이라는 부흥사를 통해서 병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또 복음의 진리가 들어가는 곳마다 바로 노름이나 그 다음에 술, 알코올 중독 이런 것에서 자유가 되고 해방되고 바로 인간답게 사는 세상이 만들어질 때, 건강한 가정이 만들어질 때, 건강한 개인이 만들어질 때 그것을 보고 많은 조선 인민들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기독교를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아멘. 예, 우리는 그런 것을 통해서 진리성을 인정하고 또 질병이 치유도 귀신이 떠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
예, 내가 정말 춘천 집회 때 어떤 자매가 얘기했죠. 만성 설사병으로 맨날 설사하는데 안수했습니다. 갑자기 막 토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떤 좀 치유도 해가지고 어, 변을 몇 달간 잘 봤다고 좋아졌다고 간증했잖아요. 내가 그랬어요. 토하는 것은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아니요. 변에다 손 얹고 안수하자 왜 토합니까? 그건 내가 한 겁니까? 그건 성령께서 하신 것이죠. 어. 이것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적인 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갖다가 귀신이 떠나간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 인간을 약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은 거기에 항상 영적인 요인이 있다고 우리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귀머거리 된 귀신아, 어, 귀신이 떠나가니까 귀머거리 나았지 않습니까? 성경 얘기가 아니고 오늘날도 그런 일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멘.
물론 의료 기술로도 병을 고치지만은 분명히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 육적인 세계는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다고 우리 믿는 것이죠.
아멘.
그걸 우리는 증명해 보이는 거 아닙니까? 내가 뭐 손가락에 뭘 달았습니까? 난 다만 안수만 했을 뿐이죠. 어, 그건 영적인 것이라 그런 얘기죠. 이것을 보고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입니다. 수많은 예언들 들려오는 음성을 저는 예언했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그분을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 찾는 자가 뭡니까? 하나님을 피어, 경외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복종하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모든 걸 구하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기도가 응답된다는 걸 믿는 겁니다. 내가 헌신하고 봉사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축복하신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걸 알고 구하는 자들이라 그 뜻이에요.
아멘. 아멘.
기도하는 자, 헌신하는 자, 그들을 외면한다면은 하나님 응답을 안 주신다면은 답을 안 주신다면은 신 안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믿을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우리가 기복신앙이 아니라요. 내가 예수님을 우리 식구가 다 잘 믿는데 우리는 맨날 고난만 오고 못 산다. 그, 그 믿을 이유가 뭐 있습니까, 여러분? 내 삶 속에 개입해오지 않는 하나님, 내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하나님, 그 신이 있다면 그걸 뭘, 믿, 뭘 믿어야 됩니까, 여러분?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